알리익스프레스 추천 다기능 서랍장 3종. 이 이동식 캐비닛은 정말 훌륭해. 서랍이 7개나 있어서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 흰색 디자인이 사무실 분위기에도 잘 어울려. 목재 소재라 튼튼하고 내구성도 좋아서 만족스럽다. 조립도 어렵지 않아서 혼자서도 간단히 설치할 수 있었어. 가성비가 좋아서 소비자로서 굉장히 만족스러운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. 원산지가 중국이긴 하지만 그럼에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. 추천해. 이 보관함 진짜 대박템이에요. 우선 다층 구조라 옷도 정리 잘 되고 책이나 스낵 같은 작은 물건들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바퀴가 달려서 이동이 편하고 접이식으로 공간도 아낄 수 있어서 집안 가구 배치에 딱이에요. 중국에서 만들어졌지만 외관은 현대적이라 꾸미기에도 잘 어울려요. 객실 캐비닛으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. 가성비 좋은 제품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. 이 제품은 액션 피규어를 집에서 전시할 때 정말 유용해. 투명한 아크릴로 만들어져서 미니어처들을 보관하면서도 한눈에 보기 쉬워. 다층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다양한 미니어처를 한꺼번에 집에서 전시할 수 있어 편리해. 그림의 인형은 별도로 구입해야 하지만 이 디스플레이 박스는 정말 실용적이야. 환경 친화적인 소재로 만들어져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고 광택 있는 디자인이 고급스러워 보여. 시도해볼 가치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해.